토렌트로 영화 다운 받은 것에 대해 민사소장을 받았습니다. 저번 달에 토렌트로 국내 성인 영화 네 권을 다운받은 것에 대한 민사손해배상 소송을 당했습니다. 소장은 저번 달 십삼 일에 송달받았고 한 편당 오백만 원으로 총 이천만 원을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소장을 보면서 제가 이해하기로는 토렌트의 특성상 제가 불법 복제뿐 아니라 배포를 하여 제작사에 손해를 끼쳤고 경제적 이익을 취하였으니 손해배상을 요구한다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경제적인 이득을 취한 적 없고 호기심으로 단순하게 다운받아 잠시 보고 지운 것인데 너무 부당한 요구를 하는 것 같습니다. 토렌트 특성상 다운과 업로드가 동시에 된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의 데이터가 업로드되었는지 소장에 구체적으로 있지도 않고 제가 스스로 확인해본 결과 정말 적은 양의 데이터가 업로드되던데 과연 저 정도 금액을 요구할 정도로 피해를 입었는지 의문입니다. 소장 증거자료대로라면 배포 중이라 표시되어도 업로드는 되지 않는 문서도 보입니다. 물론 제가 잘못했다는 것은 인정합니다. 그렇지만 이천만 원은 너무나도 터무니없고 어떻게 법적 대응을 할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현재 형편이 좋지 않아 법원에 소송 구조를 신청하여 소송 구조 결정을 받은 상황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변호사님들의 조언을 구하고 싶습니다.
일. 원고 이종 X분에게 서울 북부지방법원을 관할으로 소장을 받은 것으로 보이고 영상 한 개당 오백만 원의 손해배상 청구를 당한 것으로 보임. 이. 단순 복제이고 영상 저작물적 가치가 현저히 떨어지는 것에 비해 현저히 과다한 금액 청구. 삼. 토렌트 특성상 배포의 책임까지 묻고 있는 것으로 보임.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청구 기각시키거나 금액을 최대한 낮출 수 있게 시도할 필요 있음.